마을에서 일어난 수상한 사건들.
진짜? 아, 당신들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마을의 비밀을 알게 된 한 남자.
분명히 뭔가 숨기는 게 있다고!
남자를 죽음에 이르게 한 마을의 충격적인 비밀은 한순간의 사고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. 마을을 떠나려 했던 것이 잘못이었을까요?
여보, 나 혼자 어떻게 살아?
아니, 이분들은 마을 주민들 아닙니까?
여기가 어디라고 당신들이 찾아와. 내 남편 살려내! 내 남편 살려내!
우리 마을에서 편하게 지내시길 바랬는데 그래서 그렇게 애를 썼던 건데.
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? 그렇게 사람을 괴롭혀놓고는 마을에서 편히 지내길 바랬다니요. 그럼 광훈 씨가 두려워했던 그 일의 실체는 도대체 뭐였다는 겁니까? 이야기는 3년 전으로 돌아갑니다.
당신 고생했어.
예쁜 우리 아가, 엄마 곁에 와줘서 너무 고마워.
첫 아이를 낳고 엄마란 고마운 이름을 얻게 된 정희 씨. 아이는 별탈 없이 무럭무럭 자라 어느덧 100일이 됐습니다.
아, 국수 왔습니다. 네.
마을 주민들은 모두 제일처럼 기뻐했는데요.
100일 잔치 이렇게 와주셔서 모두 고맙습니다.
하지만 이런 분위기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광훈 씨입니다.
애 하나 가지고 유난들 떨기는. 남의 집 애 보는 게 뭐 그리 좋다고 저 야단들이야.
광훈 씨에게 이웃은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그저 얽히면 성가신 남일 뿐입니다.
가자.
그런데
애가 좀 열이 좀 있는 것 같은데? 응? 어디 좀 봐봐요.
왜? 응. 아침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. 왜 그래, 왜 그래?
아이고, 아이고,
어떡하지? 열이 더 많아졌어요.
버스도 자주 없는 외진 시골. 마을 주민 중 차를 가진 사람도 손꼽아 한둘인데 이를 어쩌면 좋습니까?
저기요, 저기요. 잠시 안 계세요? 아무도 안 계세요? 저기요, 문 좀 열어주세요.
아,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 저 이웃집 사는 애기 엄마인데요. 저희 좀 도와주세요. 애기가 열이 많이 나는 것 같아서 그래요.
읍내 병원에 빨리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차 있는 집이 여기밖에 없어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
아이고, 애들은 원래 다 그렇게 아프면서 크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택시 부르면 되죠. 아이고 참 밤새 잠 한숨도 못 자고 피곤해 죽겠구만.
저기 택시도 알아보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저희가 급해서 그래요. 아기가 정말 많이 아픈 것 같아요. 제발요, 제발요.
아유, 그동안에 무슨 일이라도 생길까 봐 그래요. 하여간 요즘 젊은 사람들은 참고 기다릴 줄 몰라.
저기요, 저기요, 잠깐만요, 저기요, 잠깐만 문 좀 열어주세요.
잠시만, 잠시만요. 잠깐만요. 저기요.
저기요, 어떡해.
어떡해.
차가 없어 한참을 지체한 끝에 찾아간 병원.
저기요, 아무도 안
저기요.
하지만 주말 오후에 진료하는 병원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.
계세요? 다른 병원 알아봐야 돼. 다른 병원.
무슨 일이?
저기, 우리 애기 좀 살려주세요. 제발 살려주세요.
아, 네, 안심하시고요. 아이가 많이 아픈가요?
많이 아파요.
네, 도와드리겠습니다.
열이 많이 나요.
네, 이쪽으로 오시죠.
병원 좀 가세요.
경찰의 도움을 받아 큰 병원으로 아이를 데려갔지만 운명은 가혹했습니다.
안타깝습니다. 10분만 일찍 왔어도 아이를 살릴 수 있었을 텐데요.
말도 안 돼. 안 돼. 우리 안 돼. 안 돼.
사인은 급성 폐렴. 제때 치료만 받았으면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생명이었습니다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이거 아니잖아요. 살려주세요. 뭐 어떻게 좀 해보세요. 이거 아니잖아요. 우리 애기 아니잖아요. 우리 애기 어떻게 안 돼. 어떻게 애기야.
나왔어. 지금 뭐해?
아기가 자고 있잖아.
아, 정희야, 제발 정신 좀 차려. 제발 그만하라고, 제발.
아기 놀래.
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아니, 정신 좀 차려봐, 진짜.
하지마, 애기 놀래. 놀랬지, 우리 아가. 괜찮아, 괜찮아.
어처구니 없이 아이를 떠나보낸 후 슬픔을 감당하지 못해 그만 정신을 놔버린 정희 씨. 결국은 남편마저 그녀의 곁을 떠났고 정희 씨는 아이를 안고 절규했던 그 시간에 갇혀버리고 말았습니다.
10분만 일찍 갔어도 살려낼 수 있었는데.
매정한 이웃에 대한 원망이 깊었던 정희 씨는 끊임없이 광훈 씨 주변을 맴돌며 일을 벌였는데요.
우리 아기 살릴 수 있었는데.
그 일들을 덮고 해결하려고 애쓴 것이 바로 마을 주민들이었습니다. 상황을 이렇게까지 만든 광훈 씨가 원망스럽기는 해도 그 사람 역시 함께 지낼 이웃이었기 때문이죠. 그리고 어쩌면 광훈 씨가 정말 벗어나고 싶었던 것은 그 마을에선 결코 지울 수 없었던 죄책감이었을지도 모릅니다.
아휴, 불쌍해서 어쩌노.
아줌마, 우리 애기 봤어요?
봤어. 이뻐.
이번엔 또 누구십니까? 이씨 아저씨, 여기 회관 오기 전에 어디 계셨어요?
정희 씨는 광훈 씨가 외면하고 싶었던 죄책감을 끊임없이 일깨우는 불편한 존재였을 것입니다. 자신의 눈을 가리고 있는 광훈 씨의 어리석음이 한편으론 안타까운 마을 주민들. 하지만 원망도 미움도 다 부질없었습니다. 아픈 정희 씨를 보듬고 돌보는 것만이 이웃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었지요.
아, 세대.
오늘 밤은 우리 집에서 재우자고. 혼자 두면 무슨 일을 할지도 모르고.
세대. 이제 그만 그 집에 해코지 해. 그런다고 애기가 살아 돌아오는 것도 아니잖아. 아휴, 세상에.
아줌마, 우리 애기 봤어요? 우리 애기.
어쩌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광훈 씨가 이웃들에게 위로받는 정희 씨보다 더 불쌍한 사람일지도 모르겠습니다.
이쪽 마을 사람들 다 수상해, 어? 아, 그리고 저 여자도 멀쩡하다 저렇게 된 거잖아요, 이쪽 마을에서. 안 그래요?
솔직히 당신이 저렇게 만든 거잖아.
그게 무슨 소리입니까, 그게?
아시잖아요. 그때 그 아기 살 수도 있었다고요.
아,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?
이웃끼리 그 정도는 도우면서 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
참, 이웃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세대, 괜찮아.
내가 이쪽 저 사람들하고 왜 이웃입니까, 이웃을?
너무 걱정하지 마.
뭐라고요?
괜찮을 거야.
동네 사람들 진짜 다 수상해.
이 마을의 비밀은 한 아이의 죽음에 얽힌 이야기였습니다.
저 여자 멀쩡하다가 저렇게 된 거잖아요, 이 마을에서. 안 그래요?
아이의 100일 잔칫날 인생에서 가장 큰 불행을 겪게 되었습니다. 고열에 시달리는 아이를 병원에 데려가기 위해 이웃인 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는 아이의 간절한 부탁을 매몰차게 거절했습니다. 결국 는 경찰의 도움으로 아이를 큰 병원으로 옮겼지만 골든타임을 놓쳐버린 탓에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아이가 숨진 후였습니다. 사인은 급성 폐렴으로 10분만 더 일찍 왔으면 아이를 살릴 수 있었다는 의사의 진단이었습니다. 이웃 간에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은 이때부터 시작되었던 것입니다.
착잡한 마음으로 광훈 씨의 장례식장을 떠나는 마을 주민들.
아저씨, 우리 아기 못 봤어요? 우리 아기가 많이 아파요. 그래서 병원에 가야 되는데 10분만 일찍 가면 되는데 우리 아기.
정희 씨는 여전히 그 시간에 머물러 있습니다.
다 같이 잘 살 수도 있었는데. 아휴, 불쌍한 사람들.
누구도 행복하지 못한 결말입니다. 정희 씨의 깊은 상처는 무엇으로도 회복되지 않고 광훈 씨의 안타까운 죽음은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. 어쩌면 참 좋은 이웃으로 오랜 시간 함께 지낼 수 있었던 두 사람의 인연이 안타깝습니다. 세상에 혼자 살 수 있는 사람은 그 누구도 없습니다.